네. 오른쪽, 아니요, 오른쪽이란다. 중앙이었죠? 네, 중앙입니다. <laughs> 네, 또 준비를 아주 많이 하신 우리 곽시양 배우님도 왼쪽부터 시작할게요. 왼쪽 봐주시고요. 가운데 뭐 시키지 않아도 이제 알아서 나오네요. 네. <laughs> 그리고 마지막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무서워요. 이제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목격자에서 제가 저지른 살인을 목격한 상훈을 무자비하게 쫓는 살인범 태호 역할을 맡은 곽시양입니다. 시나리오를 읽으면서 첫 번째로 일단 좀 강한 인상을 느꼈는데 무자비하고 계획적이고 치밀한 이런 태호 역할이 제가 그동안 해왔던 역할들과는 전혀 다른 종류의 느낌으로 다가왔기 때문에 좀 신선했고, 그리고 이 영화 속에서 주는 메시지가 저 또한 많은 공감이 됐기 때문에 이 영화에 꼭 출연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. 그래서 감독님께서 선택해 주셨고, 그래서 저도 이렇게 출연하게 됐습니다.
네. 네.
이제 아파트에서 일어난 사건이다 보니까 아파트를 1인칭 시점으로 봤을 때 굉장히 커 보이더라고요. 그러면서 이제 태호라는 인물이 거기에 걸맞게 좀 작아 보이거나 약해 보이면 안 될 것 같아서 하루에 5,000칼로리 이상씩 먹으면서 체중을 한 13kg 정도 찌우게 됐고요. 그 역할에서 이제 태호 역할을 하기 위해서 감독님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기도 했고.
네.